안녕하세요. 마음이 따뜻해지는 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너무 힘들어하는 당신이 꼭 알아야 할 내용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회사 일로 많이 힘들거나 아니면 사람들과의 관계로 많이 힘들거나 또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문제로 많이 힘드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또는 앞으로의 미래, 앞으로의 생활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하는 분들도 있으시고, 누구나 고민도 있고 걱정도 있고 할 텐데 그 고민의 무게가 요즘 들어 무척이나 무겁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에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내가 너무 힘들다, 내가 요즘 많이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면 여러분들은 스스로 답을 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현재 많이 힘들 상황이다라고 하면 지금은 여러분들의 판단력은 제로라고 보면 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참 좋은 사람이다, 혹은 참 현명한 사람이다, 참 똑똑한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듣는 사람이라도 여러분은 현재 너무나 어리석고 너무 부족하고 너무 우매한 자신 그리고 자아라는 걸 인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현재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고 여러분의 생각은 모두 틀렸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현재 옳지 못한 판단을 하고 계시고 좋지 못한 선택을 하고 계십니다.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라고 하면, 내가 너무 힘들면 여러분들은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없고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볼 듯 볼 듯 보이지만 해답까지 가려면 너무 먼 길을 가야 됩니다. 똑같은 상황에서 누군가 여러분에게 고민을 상담하고 똑같은 내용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사람이 있었다, 있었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명쾌하게 고민 없이 직설적으로 즉각적으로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라고 쉽게 쉽게 말씀을 할 내용일지언정 정작 내가 그 상황이 되면 너무 힘들고 너무 고통스럽고 너무 고민이 돼서 그 답이 잘 보이지 않거나 혹은 희미하게 보이거나 혹은 보이긴 보이지만 내가 스스로 정답을 찾아서 해결을 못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여러분, 많이 힘들면 그게 무엇이 됐든지 간에 친한 사람 혹은 내 주위 사람들에게 그 내용을 털어놓으십시오. 혼자 고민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루 종일 고민하고, 내가 반나절 동안 고민하고, 내가 밥 먹고 세네 시간 동안 끙끙거리면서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고민을 해, 했던 내용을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은 삼 분 만에, 오 분 만에, 십 분 만에 해답까지 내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내 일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그리고 조금 더 감정을 빼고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일이기 때문에 고민이 많고 생각이 많고 신경 써야 될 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감정적으로 많이 힘들고 감정적으로 많이 신경이 쓰이기 때문에 이성적으로 판단에 제약이 있는 겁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편하게 털어놓으십시오. 그리고 자기 주변에서 괜찮다 혹은 내가 마음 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사람에게 얼른 이야기를 하십시오. 즉각적인 대답을 줄 겁니다. 대신 여러분이 믿는 사람에게 제일 먼저 도움의 손길을 내밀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하는 얘기를 듣고 여러분은 그분의 이야기를 들으면 깨달음이 올 겁니다. 아, 내가 이걸 생각을 못했구나. 혹은 아, 내가 미처 이거를 못 깨달았구나. 내가 남의 일이었으면 쉽게 얘기할 수 있는 조언인데 정작 나는 내 일이기 때문에 이걸 이렇게 힘들게 돌아서 고민을 하고, 이 대답이 너무 너무 뻔한 이 대답도 나는 못 내리고 있었고 이 대답을 내리려고 그렇게 힘들어 했었구나. 다양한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렇지만 혼자선 절대 결론을 내릴 수 없다라는 걸 명심하십시오. 왜냐하면 혼자서 내릴 수 있는 고민이었다라고 하면 여러분은 그렇게 고민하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을 그렇게 괴롭히는 주제가 아니었을 겁니다. 혼자 해결하기엔 너무 버겁고 너무 힘들고 너무 나를 괴롭히고 내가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고 그럴 만한 주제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힘드셨던 겁니다. 주변에 내가 믿고 나를 믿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이야기를 귀 기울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모든 걸 혼자 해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서 친구가 있는 거고, 그래서 가족이 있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의 곁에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손을 내미는 그분들한테도 여러분은 좋은 사람이자 좋은 조언자이자 좋은 조력자이자 소중한 사람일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도와주는 그분이 힘들 때, 여러분이 너무 좋아라는 그 사람이 힘들 때는 여러분도 그 사람에게 힘이 되었을 테니까요. 여러분이 그분들에게 도움이 되고 여러분이 그분들에게 힘이 되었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이 힘들면 그분들에게 도움을 내미십시오. 여러분이 회사 일로 힘들면 그분들은 이야기할 겁니다. 회사 힘들면 그만둬. 또는 회사가 힘들면, 그 사람이 힘들면 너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그 사람을 잊으면 돼. 왜냐면 그 사람은 너한테 악담을 퍼부었지만 지금 그 사람은 너무나 재미있게 티비를 보고 있고 너무 행복하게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왜 너는 이렇게 바보같이 너 혼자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 그 사람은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잘 지내고 있는데 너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것조차 까맣게 잊고 있을 거고 왜 너는 아직도 근데 그거에 연연하고 있어? 너무 억울하지 않니? 넌 지금 퇴근을 했고 회사를 다니지 않고 회사가 아닌 곳에서 왜 아무 생각 없이 그 사람, 나쁜 사람이 얘기한 그 한마디에 아직까지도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거야? 냉철해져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너는 월급쟁이일 뿐이야. 월급쟁이는 회사에서만 열심히 하면 돼. 퇴근하면 잊어야지. 네가 사장도 아니고 대표도 아니고 퇴근하면 네 삶을 살면 되는데 왜 회사 일을 아직까지 고민하고 있는 거니? 회사가 너를 먹여 살려주는 것도 아니고 회사가 네 인생의 전부도 아닌데 회사에서만 열심히 하면 되고 회사를 벗어나면 회사를 잊어. 그리고 너가 잘 나가고 네가 회사에서 인정받고 네가 사람들이 너를 최고라고 인정하면 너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고 너를 원망하고 너를 숙청하고 너가 빨리 이 회사에서 나갔으면 하는 반대 세력들도 많은 거야. 오히려 네가 인정받는 것보단 조금은 늦더라도 천천히 오래 가려고 생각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너무 앞서가면서 사람들에게 미움을 사거나 원망을 사는 것보다 한 발짝 뒤에서 앞서가는 사람들의 뒷모습을 보면서 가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왜냐면 사장을 빨리 살고 너가 원하는 임원이 빨리 돼서 빨리 잘리는 것보단 요즘같이 수명도 늘어나고 하는 시대에는 오히려 천천히 가면서 오래 가면서 그리고 꾸준히 가는 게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이런 이야기를 들으실 거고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문제가 생긴 분들한테는 그럴 겁니다. 그래서 네 마음이 어떤데? 네가 좋아하면 그거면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좋아하잖아. 그 사람 너한테 좋은 사람이잖아.
네가 아는 게 틀릴 수도 있어. 너의 입장에서 이야기를 듣지만 그 사람 입장에서는 또 다를 수 있는 것 같아. 그 사람이 예기치 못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널 사랑하지 않으면 헤어지면 되는 거야. 널 더 좋아할 사람은 너무나 많고 너의 매력에 빠질 사람도 뭐 너무 많을 거야. 네가 좋아하면, 그리고 네가 그 사람을 좋아하면 그거면 되는 거고, 네가 그 사람이 이젠 좋지 않고 그 사람이 이젠 널 좋아하지 않는 것 같으면 널 더 좋아하는 사람을 만나면 되는 거야. 왜냐면 넌 너무 소중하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에게 힘이 되어주고, 그리고 여러분의 입장에서 여러분에게 응원의 한마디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친구를 찾아서 여러분의 고민을 털어놓으십시오. 그리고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힘을 얻고 응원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다시 마음을 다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